안녕하세요. 아나운서 김혜주입니다. 추워지는 계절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싶은 영화가 있는데요. 바로 이천이십 년 일월 개봉을 앞둔 화제의 영화 스타워즈 라이즈 오브 스카이워커입니다. 이번 영화는 스타워즈 깨어난 포스로 역대급 흥행을 이룬 감독 제이제이 에이브램스가 다시 연출을 맡았는데요. 선과 악의 운명적인 대결과 마침내 새로운 전설의 탄생을 알릴 마지막 시리즈입니다. 포스터를 보시면 더욱 강력한 힘을 갖게 된 레이의 결의에 찬 표정과 압도적인 악의 지배자 카일로 렌의 대결하는 모습이 눈길을 사로잡는데요. 핀, 포 등 새롭게 등장하는 레이의 지원군들의 모습도 이목을 집중시킵니다. 또 거대한 함선들의 모습도 오직 이 영화에서만 볼 수 있다고 하니 영화 팬들의 기대가 크다고 합니다. 올겨울 스타워즈의 마지막 시리즈를 보며 활기찬 한 해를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아나운서 김혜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